이란에서 왔은 하산입니다. 저는 2015년부터 2017 4월 달까지 1년 7개월 있었습니다. 보석에 구급됐습니다. 아니, 제가 집에서 애기 같이 놀이터 가요. 갑자기 8명 사람 들어왔어요. 제가 잡으러 가요. 제가 우리 와이프가 난민 신청했어요. 우리 집에 와 이렇게 8명 사람 애기 앞에 이렇게 제가 잡아고 발 잡아고 먹고 발 수번 발 잡아고 8명 예, 말도 못하고 다 말하면은 때리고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애기한테 한번 안아주고 제가 안아주고 하고 싶었어요. 안 줬어요 저한테. 안 돼요. 손 먹고서 제 손으로 발 먹고고 애기 엄청난 울었어요. 그 애기 앞에 안 돼 이런 거. 애기 앞에 왜 이렇게 하면 애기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요. 애기 여러 가지 생각해. 아빠 왜 이렇게 잡아요? 왜 8명 이렇게 잡았어요? 이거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가 밖에 볼래 어떻게 8명 사람 나 잡아고 제가 애기 가끔 이 생각 나와. 아빠 왜 옛날에 아빠 잡았어? 감옥 갔어요. 애기 아직도 이거 안 잊어버려요. 제가 무슨 나쁜 일 했어요? 제가 난민 신청 때문에 무슨 나쁜 일 안 했잖아. 난민이 때문에. 사람 방에 오랫동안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가끔 바깥에도 안 보내고 우리 방에 해피 없어요. 어떻게 해피 없어요. 해피 안 나오고 다 잠갔어요. 다 바깥에 안 보이고 어떻게 사람 답답해. TV 나와 뉴스, 스포츠 이런 거 계속 하나 채널 100번 봐요. 100번. 가끔 우리 옆에 사람 스트레스 받아오고 소리 지르면은 빨리 독방 보내요. 독방. 독방에 있어도 너무 추하고 이불도 안 주고 이불도 독방에 없어요. 그냥 추워요. 추워요. 독방에. 이런 거 진짜 안 좋은 거 직원들 해요. 외국 사람 난민 신청했어요. 여기서 2년 동안 3년, 4년 살았어요. 이 사람들 발 못 거고, 손 못 거고, 이 사람들 밤에 밤에 나라 보내요. 난민들을 이렇게도 제가 두 번 이 사건을 봤어요. 아니, 여기 지원대 사진 보여줬어요. 우리 이렇게 해요. 우리 난민들 안 받아요. 난민이 인정 안 해줘요. 한국에서도 도움이 돼요. 얼마 외국, 지금 미국 가면은 다 외국 사람. 왜 외국 나라 계속 올라가? 왜 힘이 많아요? 외국 사람들 아이디어 많아요. 나라도 도움이 할 수 있어요. 다 외국 사람들 공부도 대학교 다 끝났어요. 다 똑똑해 사람들이에요. 바보 사람 아니에요. 다 공부도 많이 했는 사람이에요. 나라도 도움이 됩니다. 외국 난민들 나라에서 많이 도움입니다. 제가 엄청 아팠어요. 여기 보석에서. 여기서 일반 약 안 돼요. 2분 해야 돼, 2분. 엄청 어렵게 바깥에 갔어요. 이런 거 얘기하면은 힘들어하는 시간에 나왔어요. 여기서 엄청난 추웠어요. 추우면은 여기 직원한테 조금만 이불 하나 두 개 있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 없어요. 너무 추워요. 어떡해. 이 이불 이런 것도 두 개만은 다섯, 여섯 명 와고 같이 가고. 겨울에 이불 양말 이런 거 안 해, 안 돼. 양말 안 주고 여러 가지 친구한테 책 보내고 책도 잘 안 주고. 나중에 2년, 3년 여기서 살았어. 다음에 손 잡아, 발 잡아, 끈으로 묶고 다음에 나라 보내요. 18명 잡아고. 왜 사람 왜 나라 싫어 아니요. 나라에서 문제 있습니다. 나라에서 문제 때문에 가면은 죽어요. 나라 가면은 죽어요. 이거 때문에 조금 여기 아쉬워요. 왜 이렇게 난민이 안 받아요?
왜 돌아가면?
제가 예수님이다 때문에 나라 가면은 왜냐면은 우리 집까지 한국 대사관 여기서도 사람 여기 한국에서 사람 보냈어. 우리 집, 우리 이란까지 집 보냈어요. 제 아빠를 잡아갔어요. 나라에서 문제 때문에 난민 신청해요.
제가 제일 힘들어는 거 보석에서 많이 아팠어요. 애기 보고 싶었어요. 와이프 보고 싶었어요. 와이프가 엄청 힘들어. 왜냐면 남자 없잖아. 일해 돈 버는 사람 없어요. 애기도 오루 때문에 아빠 보고 싶어. 계속 울고 엄마 전화했어요. 왜? 계속 아빠 보고 싶어. 이거 때문에 죽어하고 싶었어요. 내 인생에서 우리 와이프 애기 많이 미안해요. 너무 1년 반 동안 너무 힘들어 살았어요. 제가 한국에 가족 없잖아요. 이거 와이프하고 애기 한 명, 애기도 외국 사람, 와이프도 외국. 와이프도 아무도 없어요. 나만 있어. 나 친구도 없잖아요. 와이프하고 애기 엄청난 힘들었어요. 애기 보고 싶고 도움이 애기한테 못 되고 이것도 옛날에 생각나면 마음이 아파요. 여기서 보석 엄청난 힘들어. 하루 10년처럼 지내요. 왜냐하면 지금 2년, 3년, 5년 여기 있어요. 이거 이해 안 돼. 사람 하루 여기만 있으면은 하루만 엄청난 길어요. 1년처럼 가요. 하루 여기서. 엄청난 스트레스 받고 내일도 몰라요. 내일 계속 똑같아요. 사람 똑같아. 다 똑같아. 토요일, 일요일 몰라요. 일요일 날, 월요일 다 몰라요. 다 똑같아요. 아직도 제가 여기 보석에서 바깥에 나와서 1년 동안 바보처럼 있었어요. 일도 제대로 못했어요. 왜냐면은 어디 가면은 일해 잊어버려요. 보석에서 1년 오랫동안 있으면은 길도 잊어버려요. 제 맞는 길 10년이 길 다니고 이 길도 잊어버려요. 바보 돼요. 제가 이런 거 2년 동안 계속 비운 가고 계속 일도 못했어요. 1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 보석도 제가 바깥에 와 엄청난 힘들었습니다. 아, 왜 이런 거 해? 사람이 이렇게, 제가 우리도 사람이요. 얼마 우리 살아야 돼? 얼마 살아야 돼? 이렇게 진짜 제 인생에서 제일, 제일 안 좋은 거, 보석 기억이 나오면은 진짜 말 못해요. 뭐라고 얘기하면은. 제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 제가 다 봤어요. 눈으로. 우리 난민이에요. 다른 외국 사람도 독방 보내고 엄청난 추하고 밥도 잘 안 주고 엄청난 힘들어요. 여기 가면은 엄청난 힘들어요. 진짜 왜 사람 난민 조문은 왜 감옥 보내요? 사람 하나님 다 이 세상에 만들어서 사람 때문에 어디서 가도 돼요. 한국 땅 보냈어요. 한국에서 이 국가가 인정 안 해줘. 이런 거 생각나요. 제가 왜 제가 1년 7개월 동안 어려운 시간에 나이도 먹고 바보처럼 1년 동안 제가 진짜 바보 살았어요. 제가 난민이 인정됐어요. 진짜 제 인생에서 제일 제가 딱 감옥 물 열어놓고 바깥에 왔어. 와우, 하나님, 이 세상에 커요. 다 할 수 있어요. 왜 우리 1년 7개월 이렇게 힘들어. 감옥 아무도 없고 엄청난 행복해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제일 좋은 freedom이요. 다 필요 없어요. Only freedom. 다 밥, 집 다 필요 없어요. 그냥 freedom number one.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밥도 안 먹어도 돼요. Freedom. <laughs>